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안전, 안전운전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네. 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네. 월말이죠, 월말. 예. 어제는 제가 뚜벅이로, 어, 출근을 해서요. 오래간만에 또 스무 개를 찍었습니다. 그 뚜벅이 하는 거의 장점이 법인콜을, 고가의 법인콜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예. 일반 콜로 풀린 법인콜을, 법인콜을 잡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오늘은 이제 휠을 가지고 다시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도 이제 업단가 위주로, 오늘은 월말이고 금요일이니까 아마 늦게까지 콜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네, 오늘도 화이팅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이천십육 번을 타고요. 예, 신내동 쪽으로 해서 갈매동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현재 시간 세 시 사십오 분, 여기 신내역 밑에 중랑 공영차고지입니다. 저는 여기서 라이딩해서 갈매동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와, 서울 시내 금요일날 차가 진짜 너무 많아요. 저는 이런 차 많은 서울 시내보다는 어, 이렇게 한적한 서울 외곽이 좋습니다. 네. 대기하기도 좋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뭐 자기 개인적인 거 이렇게 볼일 신경 써도 되고요. 네, 별내동에 와가지고 잠시 쉬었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이 뚜벅이를 하면은 좀 피곤하거든요, 다음날. <laughs> 운동도 조금 되는 것 같고. 네, 그 코로나 시즌에 그 피크 시간에 요즘에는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죠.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반 사이에 제가 추천드리는 장소가 있습니다. 어, 거의 뭐 매일 출근하니까 느낀 건데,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는 일 순위가 예, 강남. 강남의 그 청담동, 삼성동, 압구정동, 신사동, 논현동. 네, 그 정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천. 이천이 진짜 핫합니다. 피크 시간에 이천. 이천 시내요. 네, 이천 시내. 어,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있을까? 예. 어, 피크 시간에 그 시간에 진짜 핫한 곳입니다. 콜이 막 터지는 곳이죠. 예. 그 다음에 추천할 만한 데가 천안, 천안 불당동. 예. 천안 불당동도 그렇고요. 어, 또 어디가 있을까? 예, 평택, 소사벌, 소사벌 법원 앞. 네, 법원 앞? 그 정도? 어, 예. 진짜 거기 그 피크 시간에 거기 가시면은, 어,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예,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찍으면서 생각나는 곳이 있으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저 광주 시내, 광주 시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또 괜찮은 데가 하남도 괜찮, 하남, 하남의 그 하남 미사역, 미사역 그 반경도 괜찮습니다. 네, 피크 시간에요. 네, 어떤 분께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그 전동휠 타면 허리가 안 아프냐 그러시는데 허리 좀 아픕니다. 그래서 저는 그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서 허리도 운동하고 다리도 운동하고 있습니다. 와, 네, 오늘도 콜이 없어가지고 건물 위에 올라왔네요.
저기가 소나무집이고요. 어, 저희가 통큰장어, 그 다음에 허창갈비, 저기가 삼육대, 예, 후문입니다. 콜 진짜 없네. 네. 아, 네. 현재 시간 어, 십팔 시, 그러니까 여섯 시 한 반 정도 됐는데요. 여기는 갈매 푸르지오입니다. 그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이쪽 오는 거 떴는데, 어, 그 고객분께서 첫 콜 아니냐고, 네, 오천 원 더 주셨고요. 대박이죠. 그 이 콜을 잡은 거는 여기서 송우리 가는 게 여덟 시 출발하는 송우리 가는 콜이 떠, 떠가지고 그걸 잡고서 이걸 잡고, 어, 운행을 했습니다. 한 삼십 분 남았는데 출발지로 천천히 이동해가지고 다음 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거의 첫 콜이나 마찬가지죠. 좀 한 많이 대기하다가 잡은 거라 그래도 기분 좋게 오천 원을 더 주시니까 완전 젠틀맨이죠. 보통 별내에서 여기 갈매 오는 거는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비싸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근데 밥값 준 거니까, 예, 밥값 줬어요 하면서 완전 젠틀맨. 차도 좋고 연세도 있으시고, 어, 예, 젠틀맨 만나가지고 기분 좋게 다음 콜 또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시간이 딱 맞네요. 어떻게 다행히 도착하니까 한, 한 십오 분 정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 여기 바로 송우사거리 바로 옆이네요. 아, 네. 매너 좋으신 분들 역시 팁 만 원. 아, 오늘 뭔가 되는 날인데요. 네, 저기가 송우사거리고요. 어, 저기가 하나은행, 그 다음에 서울농협, 다이소, 예, 투썸 커피숍입니다. 예, 송파 헬리오시티 가는 거 잡았는데요. 원래 삼만 원에서 시작됐는데 제가 마일리지가 부족해가지고 아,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했는데 또 삼만 오천 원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잡았습니다. 삼만 오천 원. 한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이 분, 여기 헬리오시티입니다. 와, 진짜 넓, 넓어요. 저는 이제 가락시장역 쪽으로 해가지고, 네, 문정, 문정동으로, 문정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아홉 시도 안 됐네요. 네, 저는 여기서 이제 목적지 배차를 하남, 광주, 성남, 그 다음에 이천, 여주로 잡고서 좀 멀리 나가는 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일 분, 여기는 무지개, 무지개 마을 청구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여기 오리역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얼른 콜 잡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 시간이 좀 delay가 됐네요. 풍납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풍납동. 네. 가서 한 콜 더 탈 수도 있겠네요. 현재 시간 열한 시 십 분, 여기는 풍납동 한강 극동 아파트입니다. 저는 여기서 방이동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현대아산, 현대병원, 현대아산병원 뒤쪽이네요. 네, 방이동 쪽으로 가다가 그 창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외곽 쪽으로 가는 콜이 있었는데 단가가 덕소 가는 게 이만 오천 원. 그냥 서울 시내 삼릉 오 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오 분, 여기는 창동, 창동주공 삼 단지입니다. 방금 운행 종료했고요. 어, 창동역 뒤에네요. 저는 여기 창동역하고 노원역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어, 복귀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목표는 달성했는데, 코로나 시즌 목표는 달성했는데 어제 뚜벅이 할 때보다 매출이 매출이 조금 뭐 한 만 원 정도 높아졌는데 이 업단가를 못하니까 약간 좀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아, 좀 아쉽긴 한데요. 노원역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예, 복귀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코로나 시즌에 제일 애로사항이 열두 시 넘으면은 배가 고픈데 그 끼니를 해결할 만한 데가 편의점밖에 없으니까, 그것도 편의점 안에서 먹는 것도 아니고 그게 참 제일 큰 애로사항 같습니다. 네, 여기 노원, 노원경찰서 옆에서 예, 별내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오래간만에 복귀콜이네요. 네, 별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별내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 아가씨 분이신데 한 십 분 좀 넘게 대기하니까 아, 대기했다고 오천 원 더 주시네요. 어, 마콜도 기분은 좋았습니다. 네, 역시 별내동은 열두 시 넘으니까 콜이 별로 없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복귀하고요.
아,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오늘 월말 금요일에 많이들 하셨나요? 어, 저는 오늘 뭐 좀 피크 시간에 좀 좋은 착지에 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뜻대로 잘 되지 않았네요. 음, 저는 오늘 이천이나 광교 쪽에 좀 가려고 했는데 단가가 문정동에서 뜨는 단가가 좀 너무 안 좋고, 또 광교 쪽은 신현리? 태재고개도 괜찮은데 제가 의도하는 곳이 아니어가지고 어떻게 또, 예, 좀 좋은 단가 콜은 타지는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있으니까요. 어, 내일부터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될 거야. 안전, 안전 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